불침번 근무자 넣을 때 눈뽕. 아이, 안 넣어요. 진짜 넣겠습니까? 내가 그렇게 게임 중독이 아니야. 게임하고 현실은 구별한다고. 간다. 근데 그건 진짜 선임이도 빡칠 것 같은데, 그렇게 하면은 자고 있다가 누구도 빡치지 않을까? 아, 공우통 스타트네. 닥터네. 안녕. 아, 봤구나. 아, 봤구나. 거르게 하면 되거든, 근데? 오케이. 거르기만 하자, 거르기만. 어, 전기 못 쓰는 것 같다? 너 전기 안 써? 뭐야? 아니, 전기 안 쓰냐? 나 왜 여기로 왔지, 근데? 뭐야, 나 왜 여기로 왔어? 뭐야? 어, 잠깐만. 어? 나 왜 여기로 왔지? 정신 차려, 제발! 어? 아주 정신 좀 차려라, 제발. 여기 왜 온 거야, 대체? 전기 맞았지만 극한의 인코스 타주면서 당황하지 않고, 그렇지, 첫 번째 유도 후 다른 판지로 빠져준 후 비켜, 비켜, 비켜! 그렇지. 딴 데 가죠, 결국? 딴 데 갔죠? 딴 데 가죠? 딴 데 가죠? 놓쳤죠, 이거? 나이스, 됐어. 하, 이번에 성공한다는 마인드야. 키만 진짜 먹자. 근데 확실히 노미노가 편하긴 해. 힐할 필요가 없다. 어우, 너무, 너무 간단해. 아, 나 진짜 뭐야. 나오는 거 맞아, 이거? 왜 안 나오냐? 봤어요, 봤어요. 아, 난 안 뜨던데? 네, 온이 안 만났어요. 온이 잘 안 나오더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실패를 왜 하나. 여기서 무조건 성공한다는 마인드로 가야지. 하, 진짜? 아, 난 왜 이렇게 안 나오지, 키가? 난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.
아이고야. 이거 오면 죽는데 이거? 보라템도 안 나와. 난 진짜 보라템 안 나와. 봐봐. 아, 똥색 나오잖아. 아, 진짜 존나 안 나와. 나 지금 4개까지 안 나는데 몇 개 깠지? 되게 많이 깐 것 같은데? 이거 진짜 지금 대리만하 다행이지. 아, 나 존나 안 나와. 야, 미션을 하든 안 하든 그냥 안 나와, 키는. 지금 견자단도 성공한 지 벌써 2달이 다 되어가, 진짜로. 그 허리 튕기는 거 기억도 안 나요. 아, 진짜? 아니, 왜 꼭 필요 없을 때만 나오냐? 오늘 모르겠네요. 와, 진짜! 마지막에 나오는구나, 마지막에요? 마지막에 나오는구나. 아, 이걸 마지막에 나오네. 나올 때 되긴 했어, 진짜. 상자를 몇 개 깠는데. 3단계 되면 아이템 못 쓰지, 생각해보니까. 아, 이거 못 나갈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이 게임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. 못 나간다? 아니, 못 나갈 수가 없지, 애초에. 못 나갈 수가 없지, 진짜. 넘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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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거 하지 말고. 넘어와라. 거기 아니야. 넘어와. 그렇지. 마스터했다. Hi. 마스터했어, 진짜로. 와! 오케이. 당황하지 말고 데드하드 빠져주면서 오케이. 싸대기 때리려 했지만 대리마 같으니까 때리지 말고. 아, 진짜 마스터했어, 이거. 진짜야. 팩트야, 이거. 딴 데로 빠져주면서 적의 판자 쓴다는 마인드. 분노까지 딱 끊어주고. 딴 데 가네, 결국. 딴 데 안 가냐? 못 잡을 텐데. 못 잡을 텐데. 못 잡을 텐데. 내가 노미들을 왜 꼈겠니? 어? 노미들 왜 꼈겠니? 아, 이거 거리 벌리면 안 된다, 여기서. 어. 귀엽다. 뭐야, 어디가? 어디가? 아, 랭크 너무 낮은 거 아니야? 응? 아, 또 어디가 혼자서.
아니, 혼자 어디 가는 거야? 정신 차려, 정신. 어! 와우, 쉣. 고양이 회복력 안 쓴다. 오오오오. Backstep 뭐야? Backstep 좋았다. 어? 어? 어, 잠깐만! 하지만 발전기 다 들어가면서 칼찌 있으니까. 아, 3단계 풀어야 되는데, 근데 이거? 어! 뭐야, 이거! 어! 아니, 뭐야! 아니, 이게, 아니, 3단계 풀어야 되잖아, 근데. 아니, 3단계 풀어야 되지 않아? 아이템 쓰려면? 야, 나 한 번만 와주라, 제발, 얘들아. 나 나가고 싶다. 얘들아? 나 한 번만. 나 한 번만 나가자. 야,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? 진짜 얘들아, 나 그거 하고 싶거든? 어? 얘들아, 한 번만. 얘들아! 진짜 나 이번 판 존나 좋다, 이거. 한 번만. 쫄지 마, 쫄지 마! 아니, 한 방 아니잖아, 누가 봐도. 야, 누가 봐도 한 방 아니잖아! 왜 이렇게 쫄아? 아유, 잠시 떠도 상관없어. 아니, 두 명이서, 아니, 와우, 무빙 뭐야. 아, 왜 답답하지? 아, 이렇게 대체 당당히 오면 되잖아. 아, 전기를 피해! 나이스! 어, 아이템 안 써져! 아이템 안 써져! 아, 씨발, 아이템 안 써지잖아! 어? 어, 뭐야? 어? 한 방이야? 아, 한 방이냐? 아니, 뭐야? 잘 봐. 씨발, 진짜 족같은 진짜 게임. 아, 씨발. 하, 화난다, 진짜.
아, 나 진짜 너무 화가 나 지금. 아, 진짜로. 와, 나 지금 너무 화가 나. 뭐야. 웃지마! 웃지마, 씨발! 웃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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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